목소리 출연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2차 방정식 활용인데요. 활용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첫 번째 이 문장을 읽어봐요. 읽어봤더니 이렇게 식이 나와져 있지? 식이 나왔을 때는 그냥 thank you 하고 이거 문제를 풀면 돼. 자, 어떻게 푸냐면요. 자, 빈 여백에다가 이렇게 써줄게요. 2분의 이렇게 써져 있죠? n의 n 빼기 1. 이 값이 얼마가 될 때, 어이구, 55. 그래서 55 이거를 써서 풀면 돼요. 자, 양변에 2를 곱하죠. 그럼 여기는 없어지고 110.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10은 0. 요걸 풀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어디다 풀냐면 110을 얼마나 곱해가지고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걸 소인수 분해하면 좀 편해. 2, 50, 2, 50. 맞죠? 그 다음에는 자, 두 개의 부류로 나눠서 자, 여기 가운데 더한 게 1이니까 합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한 놈 잡으면 10이죠? 곱해서 10. 10하고 11이 하나 차이 나잖아. 그래서 여기로 가보면 10과 11로 쓸 수 있어요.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큰 데다가 이렇게. 아이고매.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이렇게 해줘요. n 더하기 10, 그 다음에 n 빼기 11 이렇게 해놓고 n은 여기서 여기 나오고 여기서 n은 얼마 나오지? 11 나오죠? 그럼 자연수니까 11명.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옆에 있는 거 볼게요. 옆에도 똑같은 거죠? 21, 21 똑같으니까 요거는 21 해놓고 풀면 돼요. 오케이. 자, 다음. 자, 이제 미지수가 어떤 거, 여기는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러니까 A랑 B랑 어떻게 합치죠? 합친 게 5. 둘이 곱한 거는 얼마? 마이너스 36 이렇게 돼 있네요. 작은 수를 구해라. 우리 2차 방정식에서는 한 문자로 나타내야 돼요. 한 문자로. A든 B든 하나를 정해서 나타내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한 문자 뭘로 나타낼 거냐면 편한 걸로. 보통 뭐 A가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A로 나타낼게요. 한 문자 A로 나타내자. 그러면 누가 사라져야 돼?
B가 없어져야 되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식에서 B는 하고 나타내야 돼요. 요 A만 이항하면 되지? B는 5 빼기 A예요. 여기다 넣어. 밑에 식에다 넣어. 자, 밑에 식에다가 괄호치고 5 빼기 A를 넣어서 요거를 마이너스 36이니까 이제 이걸 풀면 돼. 자, 어머야. 아이고, 이럴 수가. 자, 이거를 어떻게 푸냐면은 곱하기 하는 거죠. 자, 곱하기 해서 풀어볼게요. 자, 2차항 그리고 1차항 마이너스 36. 자, 한쪽으로 이항을 할게요. 최고차항이 요거니까 이걸 다 1로 이항할게요. 자, 이항을 해주면 어떻게 되나 보자. 자, 이항을 하면 A 반대부호가 되고 36은 0. 자, 인수분해를 했을 때 4, 9, 36 생각나죠? 많이 해봐야 돼요. 인수분해. 마이너스는 자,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좀 큰 쪽에다가, 가운데 부호는 둘 중에 큰 쪽에다 넣으면 돼. 그러면 합쳐서 이렇게 나와. 자, 일로 와서 이제 문맥에 맞게 더하기 4 빼기 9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데요. 는 0. 여기서 마이너스 4와 9가 나오는데 누가 답이 될까? 9가 답이 되겠지? 응? 지금 근데 작은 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A, 그러므로 A는 9예요. A가 9니까 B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4. 그래, 합쳐서 5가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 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한 문자로 나타내는 거. 그 다음에 561번. 561번은 뭐야? 규칙이 이거 뭐야? 모르겠네. 자, 네모에 들어갈 숫자를 구하는 거니까 네모를 x라고 놓으면 요 숫자를 동그라미 치면 1에다가 2 곱하고 하나 더 큰 거 곱하고 더 큰 거에다가 1 곱했나? 좀 그렇죠. 어떻게인지 잡아야 되겠죠? 자, 한번 밑에 것도 관찰해 보자. 2, 1대 2, 3, 2, 2, 3, 1대 3, 4, 2, 3, 4, 1대 4, 5, 2, 3. 어?
보니까 규칙을 찾아내야 돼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는 똑같고요. 여기도 똑같고요. 여기는 이제 고정이네, 고정. 아, 여기는 얘보다 더 한 개씩 커지고. 그치? 한 개씩 커졌지? 그러면 x일 때는 x 곱하기 괄호치고 하나 커지고 빼기 무조건 2 쓰고 앞에 있는 거 이 숫자하고 똑같으니까 x. 자, 그래서 전개해 볼게요. 이거를 찾아내야 돼. 찾아내는 게 좀 어렵지? 이 값이 420. 그래서 풀면 돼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푸는 걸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너희는 식만 세우면 되는 거야. 자, 이것도 420이 뭐 곱하기 뭔지 잘 헷갈릴 때는 이렇게 나눠줘요. 이렇게 나눠줘서 자, 3, 7, 7, 10 이렇게 놓고 뭐 할까? 2, 5 해서 차이가 하나밖에 안 나니까 좀 비슷한 숫자들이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볼까요? 21? 여기가 21이고 나머지 곱하면 얼마가 돼요? 20 되죠? 아, 20하고 21이다 라는 거 알고요. 마이너스니까 큰 거. 그래서 자연수만 고르면 21이 돼요. 그래서 21이 답이 되겠다. 자, 이런 문제들도 있었고요. 다음, 자, 밑에 것들도 쭉 풀고요. 자, 이제 563번 연속한 수들 나오네요. 연속한 홀수는 홀수를 써주면 몇 개씩 커져요? 홀수를 쓰면 두 칸씩 커지지. 두 칸씩 커지기 때문에 한 놈을 x라고 놓으면 다른 녀석은 x 더하기 2야. 둘이 곱한 게 143이니까 시킨 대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야 이거? 여기서 x는 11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13인데 누가 답이 되겠어? 11이죠? 이거 답 찾는 건 쉽지만 이 문제를 봤을 때 이렇게 미지수를 잡자. 다 주관식으로 나오니까. 자, 홀수, 짝수도 마찬가지고요. 그 중에 짝수 고르고. 자, 이거는 연속한 두 자연수죠? 자연수는 하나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하나를 x라고 놓으면 큰 수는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면 돼. 자, 생략하고 572번. 연속하는 두 자연수. 아, 하나를 x라고 놓으면 또 다른 하나는 이거죠. 뭐 해야 돼요? 제곱.
각각을 제곱할 때는 괄호를 꼭 쳐야 돼. 자, 열심히 전개를 해요. 열심히. 이 괄호를 이 둘만 쓰면 안 되지. 여기 2x를 꼭 써줘야 돼요. 자, 넘긴 다음에 다 짝수죠? 다 2로 나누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은 다 나눠주니까 그러면 숫자가 작아져서 인수분해하기 편해. 그래서 얼마랑 얼마냐. 자, 여기로 옮겨서 다시 써볼게요. x-20은 0, 4와 5로 되죠? 합쳐서 1이니까 이게 플러스. 이렇게 돼서 계산은 x자로 쓸 땐 나란히, 쓸 땐 나란히 이렇게 놓고, 그러므로 x는 4 또는 x는 마이너스 5인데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4, 그리고 또 한 놈은 1 더해야 되니까 5, 작은 수는 4. 정답은 4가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576번. 자, 이제 자연수 문제가 아니라 개수 차이인데요. 6개 나지. 분명히 상자가 2개 있는데 작은 거를 x라고 놓으면 큰 거는 얼마가 될까? 6개 나게? X보다 얼마 많은 거야? 큰 거는? X 플러스 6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둘이 곱한 게 얼마? 그럼 앞에 거랑 똑같은 거예요. 72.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면 되겠다. 자, 580번. 둘레 문제인데요. 다, 자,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둘레가 16이라는 것은 이 네 군데가 16이야. 그러면 이 두 칸 합친 거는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한 놈을 x라고 하면 다른 쪽은 세로는 합쳐서 8이 되니까 8에서 x를 빼야 돼요. 자, 빼는 거다. 8 더하기 x 아니다. 둘이 곱한 게 16. 이렇게 되겠죠. 자, 583번. 사다리꼴이네요. 사다리꼴 넓이를 해야겠죠. 윗변의 길이가 높이보다 1cm 짧다. 자, 뭔지 모르겠지만 사다리꼴을 만들고 아랫변 길이가 9, 윗변의 길이가 몰라. 자, 윗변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 이거 생각해봐. 윗변이 x인데 높이보다 1cm 짧으니까 높이가 커요? 윗변이 커요?
이렇게 있을 때 윗변이 높이보다 짧으니까 높이가 더 1cm 더 큰 거예요. 그걸 생각해서 해봐야 돼요. 자, 그럼 넓이 구하는 공식을 해야 되겠지? 자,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가 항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면 이렇게 해가지고 넓이 64 이걸 계산하는 거야. 자, 계산 과정 모르면 나중에 또 물어보세요. 자, 오늘은 583번까지만.